안녕하십니까, 마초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다의 붉은 보석을 좀 갖고 왔는데, 실제로는 제가 지금 이 잡고 있는 이 사이즈는 제가 횟집에서 만약에 판다 그러면은 한 60만원, 80만원 혹은 뭐 100만원까지도 나갈 수 있는 그런 어종인데, 이 사진에 보이는 것과 저도 지금 처음 봤습니다. 이렇게 큰 대물 북바리는. 자, 무게가 지금 3.5kg 나갑니다, 얘는. 근데 저도 지금까지 살면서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큰 북바리는 처음이라 오늘 또 이렇게 영광이 될 수 있는 그런 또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얘를 갖다가 먼저 작업을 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드시는 방법은 오늘은 보여드리지 못합니다. 얘는 바로 순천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작업하는 방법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북바리 같은 경우는 점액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손 좀 장갑, 목장갑을 꼭 끼셔야 됩니다. 고기가 큰 만큼 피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혹시 이게 잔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깜짝이야, 뒤로 가기를 좀 해주셔야 돼. 이거는 이렇게 미끄러운 고기들은 얘는 이빨이 없기 때문에 손으로 입에다 넣어도 상관없습니다. 아이, 깜짝이야, 이씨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손을 안에 넣고 이렇게 잡고 작업하시는 게 훨씬 속편합니다. 이게 너무 미끄러워서 얘네들은. 이 북바리 같은 경우는 이 가시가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이 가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. 얘들이 팔딱팔딱 할 때 손을 찌를 수도 있으니까. 자, 농어과 애들은 이 아가미가 손으로 잡아 뜯기가 굉장히 어렵게 생겼습니다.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무조건 칼로 잘라줘야 됩니다. 이 끝부분을. 농어과 애들은 막 잡아 뜯는다고 아가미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내장을 다 살려야 돼. 자, 오늘은 이 내장 종류를 다 삶아 가지고 요리를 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얘네들을 버리지 않고 다 모아 놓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북바리를 작업하실 때는 밑에다가 차라리 해동지나 혹은 물수건 같은 걸 까시면 조금 더 지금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얘네들이 너무 미끄러운 고기다 보니까. 와, 점액질 오져본다. 저는 오늘 또 이걸 통사시미로 순천에 보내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뼈를 좀 안 다치게. 너무 미끄러워서 팔에 힘이 안 들어가. 지금도 살아갖고 움직여. 몸이 절반밖에 없는데도 이렇게 파닥파닥 되냐. 얘는 몸값이 비싼 애다 보니까 최대한 수율을 많이 가지고 가야 돼요. 뼈에 최대한 살이 좀 많이 안 붙게끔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. 얘네들이 원체 미끄럽다 보니까는 코팅 장갑을 끼고 하면 좀 그래도 덜 미끄러운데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. 이미 시작해버렸으니까. 자, 일단 내장을 한번 분리시켜 보겠습니다. 자, 얘는 간입니다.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쓸개가 좀 이상하게 생겼습니다. 내장을 작업해 놓은 겁니다. 이거는 이제 알이 달려다가 아직 말아 놓은 거라 굳이 얘는 안 먹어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얘는 그냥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장. 근데 얘가 지금 보시면은 얘가 수족관에서 한 일주일 정도 굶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쓸개도 엄청 쬐깐해져 버렸고 자, 뭐 나머지 뭐 내장들도 좀 많이 쪼그라들었습니다. 그래도 뭐 쓰는 데까지는 지장 없을 것 같아서 쓰는 만큼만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다른 거 다 이것도 다 버릴 겁니다. 굳이 이 지방 덩어리를 내장이 뭐 좀 굵게 나왔으면 상관없는데 그러지 않기 때문에 얘는 그냥 다 버리겠습니다. 여기 위가 실제로는 이렇게 안 생겼죠. 이렇게 덮어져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칼로 따놓은 건데 이 안에서 다 소화를 시켜버린다 보면 됩니다. 북바리는 또 굉장히 무식한 고기이기 때문에 웬만한 고기들은 다 한 번에 삼켜버립니다. 지가 먹을 수 있는 고기면은. 그러면 이거 여기에 들어가서 고기는 이제 다 분해돼서 나온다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얘가 식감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간이랑 위만 작업하는 걸로 하고. 와따 미끄러라. 자, 언제나 보시면은 저는 뱃살은 언제나 조금밖에 안 만들어 놓습니다. 그 대신 이 뒤에 살을 이 끝까지 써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각을 주기 때문에 뭐 그거는 뭐 사람들마다 다 뭐 자기만의 방법들이 있겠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. 모든 고기를. 자, 여기서 쭉 내려서 그냥 여기서 꺾어버리면 끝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만큼만 치면은 끝. 얘가 육질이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이제 어떻게 썰어갖고 이걸 다 채워보냐. 아이스박스가 너무 큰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이런 모퉁이한테는 이런 거 하나씩 꽂아줘야 돼. 네, 이 북바리들도 보시면은 위에가 지금 많이 불구스름하지 않는데 얘네들도 한 마이너스 1도 정도 온도에다가 얘를 올려주시면 얘도 빨개져 버립니다. 숙성을 시켜버리면. 근데 모든 회들이 마찬가지 한 30분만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확실히 색깔이 바뀌어 버립니다. 얘네들은. 예약 몇 시부터 있냐? 5시?
근데 사실은 이 북바리가 다금바리보다도 훨씬 더 귀하다 보시면 돼요. 제가 낚시를 다녀보면은 뭐 다금바리 잡으러 다니는 사람들은 이제 뭐 자바리, 다금바리 뭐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 이제 사람 생각하는 게 차이 또 다릅니다. 제주도랑 또 우리가 부르는 거랑 또 다르고 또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표현하기 좀 어렵네. 하여튼 뭐 저는 다금바리보다는 북바리를 더 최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장 큰 실수가 아이스박스를 너무 큰 걸 선택했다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안에 실제로 내장이 좀 많을 줄 알고 아이스박스를 좀 큰 걸로 했는데 실제로 회 살로는 이걸 다 덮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라도 집어넣어야 될 판이네요. 에이, 너무 큰 걸 했어. 팔딱팔딱 움직이고 난리다. 자, 원래는 이 고기를 뭐 가마살이라든가 이런 귀한 고기들 같은 경우 가마살, 그 다음에 뭐 볼따구살, 내장 뭐 모든 걸 다 발굴해야지 맞는데, 제가 이걸 의뢰를 받을 때 이제 이 머리 이쪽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이제 어죽을 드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쪽 머리 쪽은 아예 건들지도 않았습니다. 실제로 하면은 조금 더 뭐 회 양도 많아졌을 것 같은데, 그래도 뭐 이미 뭐 그쪽에서 이제 어죽을 드신다고 하니까 저도 건들지 않았는데, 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얘네들도 돌돔처럼 껍질을 먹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돌돔처럼 식감보다는 얘는 조금 더 그냥 쫄깃쫄깃한 식감을 갖고 있다? 그게 뭐 더 표현하면 더 맞을 것 같습니다.
쌤, 말하는 거 다 끝났죠?
왜?
아니요, 채찍이요.
말하는 거 안 끝났지? 자, 지금 이 썰어 놓은 게 위입니다. 이것도 뭐 내장에 속하는 건데 이쪽은 위라고 보시면 되고, 얘네들은 굉장히 쫄깃쫄깃한 식감입니다. 안 드셔보신 분은 이 식감이 뭔지를 잘 모를 거예요. 간 들어갈 자리가 없네. 간을 어디다 여볼까? 여기다 여볼까? 이거 회야 많으니까. 간이 딱 알맞게 익었습니다. 간도 너무 많이 익혀버리면 좀 퍽퍽해지기 때문에 딱 지금 이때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, 저는. 그리고 이 원래 중간 사이살도 막 쪼사가지고 해도 되는데 얘네들은 그냥 다 어죽에 양보하겠습니다, 저는. 얘들도 어죽용 여기다가 숨겨야겠고. 자, 끝!
북바리 리뷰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뷰보다는 이제 오롯이하고 손질밖에 없었는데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먹으면서 어떤 효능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자, 들어가세요.